자, 일단 50번부터 불러드리겠습니다. 50번의 답은 shocking, 51번은 surprised, 그 다음에 52번의 답은 interesting, 53번의 답은 confused. 이제 ing는 여러분이 어느 정도 좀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그거 말고 좀 다른 것들이 나와 있어요. 54번은 exciting, 55번은 told, 56번은 놀랍게도 heating, 57번은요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이 앞에가 that이 있는데 that은 접속사든 아니면은 관계대명사든 뭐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요? 근데 왜 we가 아니고 us가 나올 수 있는지. 응? 그죠? 그 다음에 58번에는 him입니다. 여기까지. 틀린 거 번호 불러주세요.
50, 58, 6, 58.
50, 58,
53, 54.
53, 54. 또 없나요? 일단 이거 그럼 설명해 드릴게요. 이 중에 먼저 볼까 56번이에요. 왜 heating이지? 라고 아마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거는 단어같이 우리가 외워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틀린 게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왜냐면 need란 단어는 뒤에 보통 to 부정사 씁니다. 그런데 지금 잘 보세요. need란 단어 뒤에 기본적으로 to 부정사를 쓰는 것과 동명사를 쓰는 것과 전혀 다릅니다. 동명사를 쓰면 이거는 뭐냐면 수동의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있는 책을 그대로 하시면 이겁니다. 야, 사무실이 매우 춥다 그랬더니 그것은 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뭐냐면 사무실을 가리켜요. 사무실이 어떻게 heat, 열을 가열합니까? 그죠? 만약에 to heat가 돼버리면 사무실은 열을 가열할 필요가 있다는데 그러면 이 가열하는 대상이 뭐냐면 it야. it가 이 행동을 한다는 표시가 되거든요. 그럴 수는 없어요. 자, 그럼 이거는 이겁니다. 보세요. It needs to be heat가 됩니다. 아, 미안해. 이 heat가 아니군요. 선생님 착각했어요. 자, heated. 원래 문장대로 하려면, 왜냐면 이 문장의 주어가 뭡니까? 보다시피 사무실이죠. 사무실과 이 동사의 관계인데 동사인 이 사무실이 이 열을 가열한다는 행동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사람이나 보일러에 의해 열이 가열되어져야겠죠. 그래서 여기는 수동의 뜻이 되는데 이거를 무엇으로 바꾼다면 똑같은 뜻인데 그냥 동명사로 바꾼다면 heating이라는 뜻으로 바꾸면 같은 뜻이 됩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ing를 쓰는 것과 to 부정사를 쓰는 것은 이렇게 된다면 이 need라는 단어를 쓸 때는 to be동사 플러스 pp인 수동 형태를 쓰면 그거를 ing 형태 바꾸면 그냥 원형 형태로 바꾸면 돼요. 이해되신가요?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이 글에서 굳이 그것은 가열되어져야 할 필요가 있다 할 때는 그냥 heating을 쓰시든지 to be heated를 쓰시든지 둘 중에 하나를 쓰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쓰는 단어가 많지 않아요, 영어에서. 알겠어요? 그래서 need랑 사실은 want가 있어요. need도 그렇고 want도 그렇고 우리가 알고 있는 want는 기본적으로 뒤에 to 부정사 쓰죠. 그런데 수동형으로 쓸 때는 ing를 쓸 수 있어요. 자, 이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아까 57번 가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여기에 지금 일단 that이 들어갔는데 보세요. 앞에 문장이 뭐가 됐든 자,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문장이 하나 끝났거든요. 자, telephone의 발명은 다음에 동사 was the beginning of a few industry, 몇몇 산업의 시작이 되었다. 그런 뒤에 뭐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that은 우리가 영어에서 중간에 들어간 that은 이것저것 가리키는 that 말고 접속사 아니면 관계대명사예요. 차이는 접속사는 뒤에 문장이 완전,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이 불완전. 그럼 뒤에 문장 봐볼까요? 자, 그랬는데 이게 us를 써버리면 일단 무조건 안 되죠. 왜? us는 우리들을, 우리들에게라고는 목적어인데 맨 앞에가 지금 뒤에 여기 take for granted, take가 동사가 나왔으면 적어도 이 앞에 쓰이는 여기는 주어가 돼야 돼요. 그죠? 근데 이 자리에 목적어인 us를 써버리면 주어 동사 완전 자리가 바뀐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돼요. 자, 그런데 우리는요, 이때 우리라는 것과 moderns는 같은 뜻이에요. 우리 현대인들이란 말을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면 헷갈린 거지, 우리가. 우리 현대인들이 take 그것을 for granted, 당연하게 여기다. 여기 목적어 생략되어 있어요, 지금. 그러면 여기에 관계대명사인 that이 들어갔다고 볼 수 있는 그런 문장이 돼요. 핵심은 방금 that 뒤에 들어가는 게 us냐 아니면 we냐, 다시 말하면 목적격이냐 아니면 주격이냐요. 그 뒤에 당연시 동사가 뒤에 나와 있는 관계상 그 앞에는 어쨌든 간에 주격이 있어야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기는 us가 아니고 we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이걸 왜 했죠 내가?
<clears throat> 있죠? 자, 재미있었습니다. 자. <laughs> 그런데 그 다음 문장은 그것과는 반대로, 자, 봅시다. thinking이라는 거 우리가 물론 동명사입니다. 하지만 동명사는 이전에 think라는 동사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붙을 수도 있고 아니면 that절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he가 된다는 말은 문장이 주어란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되려면 여기 사이에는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다, 아니면 주어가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없죠. 만약에 이게 맞으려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주어가 있으니까 동사가 나와야 돼요. 아하, 동사 아니죠? 그러면 주격인 얘는 탈락이에요. 그 말은 다시 말해서 이 that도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뭐가 되느냐? think라는 단어에 목적어, 여기에는 목적격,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목적격인 him을 쓰면 가능하죠. 그가 약간은 뭐야? 미쳤다라고 생각한다는 뜻이 됩니다. 왜? 뒤에가 동사 없기 때문에 주어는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해되시죠? 이런 부분. 그리고 자, 우리가 ing냐, ed냐, ed는 받는, ing는 주는인데, 그럼 여기서 주거나 받는 대상이 누굽니까? 문장에. you라는 주어죠. 그럼 당신이 confusing은 남에게 혼란을 주는 거고, confuse는 당신이 혼란을 받는 거고. 자, 근데, 자, 뭐 해라? 저녁 테이블에서 쉬려고 노력을 해라. 만약 당신이 정확한 포크나 나이프나 또는 스푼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하여 혼란을 주는 게 아니고 받는 게 되겠죠. 헷갈린다는 뜻은 내가 헷갈림 받는 거죠. 이때는 받는 의 의미인 confused를 써야 되겠고, 이와 똑같은 형태입니다. 마지막 여기도. 왜? 여기서 시작하는데 It was an exciting experience. 그건 참 흥미로운 경험이다. ing는요 또는 ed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건 분사라고 부르죠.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이때는 뒤에 있는 경험이라는 이 명사를 지금 앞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경험이 흥분을 주는 경험인가요? 흥분을 받는 경험인가요? 당연히 주는 경험이지. 사람이 아닌 이상 사람들에게 흥분을 주는 그런 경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ing를 쓰는 문장이 된다라는 거. 자, 이거 정리 잘 해놓고 더 하면 좋겠는데 지금 저거를 시험 관련돼서 조금 질문도 받고 해야 될 게 있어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숙제 나머지 거 잘 해갖고 오시고, 오케이? 자, 여기까지.